한국청소년문학상 산문부 대상 수원영덕고등학교 3학년 성명 김민지. 위 학생은 제22회 한국청소년문학상에 훌륭한 작품을 응모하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과 상금을 드립니다. 2024년 6월 15일 사단법인 문학사랑협의회 이사장 리헌석.
네.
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고요. 이 시나리오로 대상을 타게 된 건데 뭐랄까 저는 평소에 동물권, 생명윤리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시나리오를 쓰게 되었고요. 일단 정말 아직까지도 제가 대상을 탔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. 약간 이 시나리오 쓸 때 정말 많은 고생을 했었는데 그때마다 응원해주시는 <laughs> 저희 어머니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다시.
상과 동상 그리고 작품 수상집을 선물로 받았는데요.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더욱 무능이 가기를 바랍니다.
차려 경례.
네, 여러분께 감사한 박수로 보내주셨는데요. 고맙습니다.